됐다. 짜자잔. 이런 이 게임인데 아직 정식 발매는 되지 않았습니다. 어, 컨트롤 한번 봐볼까? 더블유 에이 에스 디 에이. 어, 나 영어 모르는데?
헐랄랄랄랄.
뭘로 보고 일단 맞으면서 배우는 거지 뭐 씨발. 캐릭터! 캐릭터 한번 봐볼까? 캐릭터. 뭐야 이거 첸이야? 어, 일단 난 역캐로 해봐야겠어. 나는 아직 모르니까 이쁜 캐릭터로 해볼게요. 일단 트리오, 솔로. 어, 이렇게 고를 수 있네. 원거리래. 원거리, 근거리. 야, 언, 어떤 누나가 더 이쁘냐? 뭐 해볼까? 어떤 누나가 이뻐? 이 언니가 더 이쁜 것 같아. 선택해놓고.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헐랄랄랄랄.
이, 그냥 움직이는데? K가 skill point 맞아. 유성 폭발. <clears throat> 돌진, 칼날 섀도우. K skill point 하나 찍을 수 있구나. 못 찍을까? 제일 기본 찍는 게 낫겠지?
The gates will open in ten seconds.
어. 일 번 누르면 이제 스킬이 써지는 건가? 여기서는 아직 안 써지나 보다.
The gates are now open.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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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갑자기 존나 넘어가야 될 것 같아. 뭐야. 아, 나 모르겠다. 이게, 여기 가서 막 파밍하는 건데, 이제 던전에 갈수록 이제 템이랑 몬스터들이 많은가 봐. 그거까지는 알겠어. 근데 나 이제 평타 치는 법도 모르는데, 이제 몬스터 오면 맞고만 있어야 되는 거냐? 야, 그냥 보자마자 바로 한번 맞짱 까볼까? 야, 이 사람 오 레벨이잖아. 잠깐만. 좋다. 야, 잠깐 깝치지 말아야 될 사람한테 깝친 것 같은데. 아, 오빠! 아, 잠깐만. 야! 아! 야, 레벨 못 보고 깝쳤어, 씨발! 아, 개새끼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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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Not enough stamina.
아니, 아니야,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씨발. 야, 내가 미안하다 했잖아! 아. 아니, 오빠. 아, 야, 죄송합니다.
Do not be discouraged. Take pride in your skill.
아, 저 먹을 것도 없는데, 씨발.
우리 캐릭터가 다 똑같아요.
그, 게임하고 바꾸면 돼요.
안 돼요.
<laughs>
<laughs> 안 돼?
아, 아, 바꾸면 되는구나.
네.
어, 여기 권호종 아저씨 있네요.
원거리, 원거리를 제가 해볼게요.
나 이거 해야지.
원...
이거 뭐예요? 권호종 아저씨. 이 아저씨 뭐 하는 사람이에요?
저희도 네판 했는데 몰라요.
아, 이 아저씨 창 쓰는, 창 쓰는 아저씨. 창 쓰는 아저씨예요.
창? 아, <laughs> 또 창하면 좋다.
<laughs>
<laughs> 죽창.
헐랄랄랄랄.
여기 글라이더 가가지고 글라이더 대여하고 어디 갈까요?
Not enough stamina.
글라이더 어딨어요?
저희 어 여기
글라이더 어딨어?
어디 어디 어디요?
여기 이거 핑 어떻게 찍죠?
아, 저기가 글라이더야?
아, 진짜 초보 티 난다.
그럼 푸른 도까, 도깨비 은신처 B로 갈래요? 거기 상점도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푸른 도깨비 은신처 B.
B, B, B로 갑니다.
거기 비행 불가 지역이라는데요?
그 근처에, 근처로 가면 돼요. 근처로. 갑니다. 슝. 우와, 난다! 난다요!
어, 어디 어디 그죠 선생님 어디 몰라.
<laughs> 푸른 도깨비 신, <laughs>
Let the battle begin.
와, 개꿀잼!
푸른 도깨비 은신처 B.
와, 뭐야, 이거. 개, 개재밌다, 이거.
우와, 난다!
우와, 이거 왜 지금 했지? 어.
무조건 상점 가까운 데 가는 게 장땡이야. 포션도 빨리 사야 돼서.
어, 선생님들?
어디 있어요, 선생님?
아, 저 아, 일단 가고 있긴 한데 좀 선생님들이랑 멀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어디 가는데? <laughs> 저기 어디?
이따 봬요, 이따 봬요. 저, 저 이렇게 쓱 가볼게요, 한번.
에, 에, 파밍하고
오케이, 오케이.
어,
죽지만 맙시다, 서로.
헐랄랄랄랄.
어떤, 어떤 거요?
<laughs> 아까 제 사냥터.
아, 빨리 갈까요? 딴 거 잡으러? 예, 그게 중요합니까?
아,
우리 팀이잖아요, 팀.
맞아요, 그쵸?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그럼, 그럼.
이거 포션을 업그레이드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 몬스터한테 그 포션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래서 포션도 업그레이드 해놓는 게 좋을 듯.
그게 어떻게 업그레이드 하는 거예요?
상점 가서, 이 맵 보면 상점이요.
상점에서 포션을 사면 돼요.
어, 갈까요, 우리 그러면?
어, 조금만 더 하고 갈게요. 십 레벨 정도 찍고.
헐. 어, 왜 피만 놀아요, 선생님들. 나 글라이더 타고 갈 거예요.
어, 글라이더 없거든요.
나 글라이더 있어요, 아이템.
어?
아, 진짜? 어, 대박인데?
주세요.
안 돼! 막타 치지 마! 니 나쁜 사람!
아, 아, 이거
<laughs>
아!
팀게임, 팀게임, 팀게임.
아!
아, 팀, 팀. 우린 팀이니까.
막타 먹으면 경험치 뺏김?
유후.
어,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잠깐만, 우리, 저희 이제 밑에 가가지고 그 상점 가서 포션 업그레이드 합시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상점 어디, 어디야?
그 밑에, 은신처 밑에.
상점이 어디지? 뭐야, 이거?
여기가 상점.
세상에.
여기서 돈이 있는 거 제일 비싼 거 중급 물약 하나 사면 되겠다.
어, 저 상급함.
저금 저금 에러프 이백
구매하고 또 파밍 합시다.
상급하고,
파밍, 파밍.
중급 물약?
오케이.
네, 살 수 있는 거 제일 비싼 거 사세요.
상급 사도 될 것 같아.
자,
뺏김. <laughs> 오를수록 몹의 레벨이 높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뜨는 몹의 레벨.
어, 여기 사람이다, 사람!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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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바로 옆에! 오른쪽에 있잖아!
누구?
뜨자, 뜨자, 뜨자!
죽이자, 죽이자. 죽여, 죽여, 죽여.
어디?
여기, 여기 말 탄다, 말 탄다!
어디?
발 탔어, 발 탔어.
어!
안 돼!
가서 죽여, 죽여.
죽여!
좋았어!
떨궜어, 떨궜어요.
레벨 왜 할만해, 할만해! 어, 내가 보이지도 않아. 잠깐만. 나 어딨어?
보이는 거 다 때려, 그냥.
다 때려, 때려, 때려!
어, 잠시만, 나, 나 뚜까 맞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다 막고 있지.
일단 이 사람 다구리!
좋아, 좋아,
이 사람 다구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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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좋아. 조져요, 조져요. 이거, 이거 누구야?
개피, 개피.
한 명 죽였어, 한 명 죽였어!
바보, 바보? 바보, 이씨. 뭐야, 레벨 팔?
나이스.
한 명 죽였고.
좋아, 좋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딨어?
아, 제가 지금 풀 콤보를 때려 넣고 있습니다,
어, 저기 도와주면 되겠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선생님들. 아, 이 게임 이해도가, 어, 도망간다.
도망간다고 말 타고 갈게요. 그 따라가세요.
네, 이 녀석!
우리.
The next safe area has been secured.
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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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
죽였어요?
뭐야? 어, 반격 좋지 않아요.
어, 일 대일 구경하고 있어도 돼요, 여기서?
다굴, 다굴!
구경. 다, 다, 다굴, 다굴?
아, 그럼, 그럼. 근데 방금 노란 사람 누구예요?
다굴, 다굴, 다굴.
어, 민트경 나 돌아주러 왔는데.
<laughs> 개피, 개피, 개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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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어, 이렇게 포커싱 맞는 모습 좋아요.
뭐야?
포커싱.
좋아.
헐랄랄랄랄.
가요, 가요, 들어가,
자기장을 자꾸 안 보게 되네?
오케이, 저 가고 있어요.
들어가요. 이게 뭐 부활할 수도 있다던데, 일단.
부활을 할 수 있다고? 나 그런 소리 처음 들어봤는데?
아, 진짜? 어. 일단 나 관전을 하겠어. 관전 어떻게 하냐?
자파상인 이거 뭐지?
관전.
Dusk is falling.
여기, 여기 사람 있는데요? 저기 선생님?
관전 어떻게, 파티원네.
어, 사라졌어, 자파상인이.
어, 저 방금 사, 사람이었는데?
어디요?
방금 우리 뒤로 지나갔는데요?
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도 사람, 그러니까,
뭐야?
어떻게 관전?
봐봐, 사람이 계속 지나다니는데?
싸우는 소리 난다.
뭐야, 나 궁극기 써버렸어요.
아니, 구급계 왜 싸워!
언제 또, 아니!
여기 싸운다! 이거 우리, 이거 뒤치 때리죠, 뒤치? 뒤치, 뒤치.
아, 어부지리?
어부지리, 어부지리, 알죠? 사람들 많으니까 렉 걸린다. 보이지도 않아. 얘, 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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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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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딸피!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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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선빵 어이없네.
딸피!
선빵. 선빵은 좋지 않아요?
To work against destiny is to attempt to break the very rules of cause and effect.
어, 저기, 저기, 저, 아, 아, 아,
아,
살, 너 때려, 떨어져서 싸울래요?
음, 좋은 생각이에요. 나 사 번 스킬 써봐야지.
와, 궁극기 뻘로 썼어. 잠깐만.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 보고 싶어.
Now you pay the price.
아, 잠시만요. 저 사람 이상해요. 어, 뭐야? 나 도망.
잠깐만, 이 사람들 다 딸피야. 진짜 다 딸피, 다 딸피.
The barrier shrink.
아니 선생님, 아니 우리 팀, 우리 팀은 어딨어?
잠깐만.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줘. 아, 나, 나 이 대일 다구리인데?
나, 나 죽었는데 도와주면 어떡해요?
아니, 씨발, 렉 걸려서 보이지도 않아. 이거 뭐야?
No way out.
으아!
아니, 왜 자살해?
선생님 사망하였습니다.
<laughs> 아, 너무.
아니,
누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건 뭐지?
아니, 다구리 쳐, 이 사람들. 아니, 잠깐만.
선생님 반격 한번 해볼게요.
아니, 나 레벨 높은데. 아, 잠깐만. 이거 렉 걸려서 뭐 보이지도 않아. 와, 나 삼.
아, 아쉬워. 한 번 더 하죠. 아, 아쉬워. 한 번 더 하죠. 한 번 더.
Rise again with your.
헐랄랄랄랄.
거의 이거 세 시간을 했네. 재밌네. 저 좀 다녀올게요. 이거 충전기 사, 사러.